왜 또 왔어? 누가 날 보기 원한다고야?
아직 안 깨어난 거야? 수술한 지 몇 시간인데 왜 아직 안 깨어났는데? 어? 왜?
그걸 네가 물어볼 자격이나 있다고 생각해?
딸기야, 일어나. 정신 차려봐, 딸기야. 너 미쳤어? 딸기야, 일어나. 너만 일어나면 내가 세상에서 사라져 줄 테니까. 제발 일어나. 다시는 네 눈앞에 나타나지 않을 테니까. 제발 눈 좀 떠봐. 딸기야.
애 힘들게 하지 말고 나가. 나가란 말이야!
내가 잘못했어. 내가 그동안 너한테 너무나 많은 잘못을 한 거 알아. 미안해. 정말 미안해. 너한테 저지른 그 수많은 죄가 이렇게 받나. 근데 내가 잘못 살아서 그 벌을 대신 딸기가 받는 거라면 나 딸기한테 어떡하니? 딸기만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면 다시는 나타나지 않을게. 제발 딸기 깨어날 때까지만 옆에 있게 해줘. 제발 부탁이야. 제발.
네가 옆에 있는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.
그냥 있게만 해줘. 이 어린 게 지금 얼마나 힘들겠니. 제발 내가 옆에만 있게만 해줘.
네가 모르는 게 있는데 우리 딸은 강한 애야. 그렇게 약한 애가 아니야. 지금 아마도 죽을 힘을 다해서 나한테 오려고 노력 중일 거야. 그러니까 너 그런 애 옆에서 청승 떨지 말고 나가.
이거 봐. 여긴 또 왜 나타난 거야? 무슨 짓을 하려고 나타났어?
괜찮니?
니까짓 게 뭔데 그딴 걸 물어? 내 인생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고 뭐? 괜찮냐고?
딸기는? 딸기는 좀 어때?
궁금하면 들어가서 직접 물어봐.
왕세빈, 이런 말이 지금 너한테 들릴지 모르겠지만 너한테 정말 미안하다. 딸기 저렇게 만든 것도 따지고 보면 나야. 다 내가 한 짓이야. 네 결혼 사진 주란이 집에서 봤을 때 그때 그냥 스쳐 지나버릴걸. 왜 멈춰서서 애 생각을 했는지. 그랬던 내가 나도 말할 수 없이 후회스러워.
뭐라고? 이제 와서 그게 무슨 소용이야? 어! 이 나쁜 자식! 까불스러운 자식! 너만 아니었으면 내 인생 이렇게 안 풀렸어. 다시 돌려놔. 돌려놓으란 말이야!
그래 맞아. 내가 미친놈이야. 버리고 간 주제에 내가 너한테, 딸기한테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? 나도 정말 모르겠다.
이 나쁜 놈아! 이 나쁜 놈! 우리 딸기 고쳐놓으란 말이야! 우리 딸기 어떡해!
딸기야, 엄마 말 들리지? 엄만 우리 딸 믿어. 엄마한테 꼭 돌아올 거라고 믿어. 조금만 더 기운 내서 엄마한테 꼭 돌아와야 돼. 알았지?
우리 조금만 기운 내자. 우리 딸기 금방 깨어나서 예전처럼 웃어줄 거야.
네.
세빈이 정 안 오겠다고 하면은 근처 데려가서 밥이라도 꼭 먹여.
알았어요.
그리고 사돈 어른들 만나면은 무조건 머리 숙여 사죄하는 거 알지?
알아요.
우리가 평생 속죄하는 심정으로 살아야 돼.
안다니까. 갔다 올게요.
다 됐어?
네, 국만 담으면 돼요.
음, 참 세상에 밤새 한약이라 하더니 이럴 수가 있니? 아니 세빈이 그것 때문에 대체 몇 사람이나 고통을 받아야 하는 거야?
그러게 말이야.
우리 딸기가 빨리 깨어나야 할 텐데 순영이가 얼마나 애가 타겠어.
순영이 뿐이야.
다 됐어요.
응, 백서방, 우리 다녀올게.
네, 딸기 빨리 일어나길 바란다고 꼭 전해주세요.
알았어, 그래야지.
동수 씨 다녀올게.
너무 무리하지 마, 모란 씨.
알았어.
아이고 얘, 세빈아,
엄마,
너 여기서 밤을 샌 거야?
아직 딸기가 안 깨어났어.
이거 봐. 네가 여기 이러, 있다고 딸기가 깨어나?
그렇다고 나만 집에서 편하게 누워 잘 순 없잖아.
가자. 가서 뭐 좀 먹고 쉬어야지. 너 이러다가 쓰러져.
차라리 내가 쓰러졌으면 좋겠어.
너 엄마 앞에서 할 소리야?
세상에! 아니 무슨 낯짝을 들고 여기 있는 겁니까? 남의 딸 유괴해서 병원에 눕혀놓고는 뭐 더 볼 일이 남았다고 여기서 작당들을 하고 있어요!
뭐라고요?
아, 왜요? 내가 뭐 틀린 말 했어요? 우리 딸기 영영 못 일어나면 어쩔 거예요? 어쩔 거냐고요?
딸기가 왜 못 깨어나요?
세상에 짐승도 지 새끼는 거둔다는데 그렇게 무책임하게 싸질러 놓고서는 이제 와서 누구를 데려가? 너! 그게 사람이 할 짓이니? 이거 너 천벌받은 거야! 알아?
이놈의 예편 내가 듣자 듣자 하니까 터진 입이라고 그렇게 막말을 해도 되는 거예요?
뭐가 그렇게 시끄러워요? 여기 왜 있는 겁니까?
아니, 저, 그, 그, 그게
따님 데리고 가세요. 우리하고 더 볼일 남았습니까?
아유, 저 철면피들 같은 이라고? 아유, 참. 아휴. 순영아, 뜨거울 때 어서 좀 먹어. 한 수반도 어서 좀 같이 들게나.
전 괜찮습니다. 이 사람이나 좀 먹게 해주세요. 어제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. 전 나가서 맛있게라도 좀 사가지고 오겠습니다.
순영아, 네가 먹고 기운을 차려야 딸기를 돌볼 거 아니야.
알아.
순영아. 아유, 아이, 불쌍한 건.
울지 마. 우리 딸 내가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까 꼭 깨어날 거야. 지금 엄마한테 오느라고 엄청 노력 중인 거 나 알아. 내가 먹고 기운 차려야 우리 딸 기다려주지. 먹어야지.